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디가 돌아왔습니다. 여름 이제 막바지까지는 아니고 이제 물오른 더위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뜨겁죠. 태풍도 올라오고 이제부터 이제 태풍도 가끔 계속 올라오겠죠. 그러면서 이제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제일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제 가을이 오고요. 그다음 또 겨울도 오겠죠. 전 늘 앞서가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 더워 막 이래서 그러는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8월인데요. 여름 다 갔죠 뭐. <laughs> 며칠만 있어 보세요 여러분. 정말 올해 가을 패션 이러고 나온다니까요. 한창 더운데도. 근데 그런 거 보고 있으면 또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 요즘 이제 길을 가다가 혹은 잠깐 이렇게 아이들이 많은 곳에 가서, 그러니까 대형 서점이나 이런 데 가서 아이들 하는 얘기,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재밌고, 어떻게 저런 신기한 생각을 할까, 자기네들끼리 막 주고받는 얘기, 그러니까 그 문장, 어떤 문장의 문맥에서 굉장히 튀는 발언, 튀는 단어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고요. 듣고 있으면 너무너무 재밌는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야, 진짜 대단하다, 우리 아이들 어떻게 저런 기발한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이제 생각을 하곤 하죠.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줄임말이나 청소년들만이 쓰는 어떤 그런 나쁜 뜻은 아닌데 어른들이 잘 이해 못하는 그런 단어들이 있잖아요. 특히 줄이거나 이거저거 합쳐서 만든 그런 신종 유행어를 보면, 물론 그런 걸 자주 쓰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 말 단어 만들어내는 거 보면 대단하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 굉장히 특이하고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기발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근데 아이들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굉장히 창의적이거든요. 창의적이지 않은 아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른들이 또는 요즘 계속 사회적으로 창의력을 키워야 돼, 창의력을 길러야 돼, 창의력을 어떻게 해서 만들어야 돼, 계속 창의력, 창의력, 창조적인 생각, 이런 게 어떤 강의를 가도 그렇고, 무슨 이제 주민센터나 아니면 그 아이들 교육 관련된 어떤 강연이나 어떤 무슨 교실 이런 데 이름 붙은 거 방학 때 되게 이제 부모님들 모시고 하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 항상 창의력이 주제가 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창의력, 사고를 기르자, 창의력을 키우는 법, 창의력 사고를 하는 법, 굉장히 창의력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사회가 이제 계속 누가 남이 하는 거를 이렇게 따라서 하기에는 뭔가 많이 부족하잖아요. 뭔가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사실 우리가 공부를 하고 어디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하고 하는 것들이, 시험을 보고 하는 것들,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들, 그런 게 결국에는 어떤 경제적으로 내가 잘 살기 위한 그런 것을 위한 방법이라, 100% 그럴 수는 없지만 굉장히 중요하게 그 이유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창의력인 것도 내가 좀 더 남들과 다른 어떤 창의적인 생각, 빠른 생각, 좀 튄 그런 거를 자꾸 요구하는 건 그런 요구에 부응을 하는 사람만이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윤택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이고, 그게 가장 큰 이유고, 그죠? 그 다음에는 인류를 사회에 공헌할 수 있고 발전을 시킬 수 있고, 그래서 국민들이 편안해지고 나아가서는 인류가 좀 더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는데 기여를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라고 이제 왜 창의적인 생각을 하냐에 대한 그런 걸 물어봤을 때 그런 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요즘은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다 앞서갈 수는 없죠. 누가 창의적인 생각을 해서 뭔가 아이템을 갖고 일을 만들면 그거를 또 열심히 그거에 맞게 일을 해줄 수 있는 사람도 분명히 필요한 거예요. 다 창의적인 그걸 할 수는 없죠. 근데 그 가운데서도 어떤 주어진 일을 함에 있어서 거기도 좀 더 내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면 똑같은 일을 하지만 좀 더 빠르고 좀 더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거죠. 그것도 창의적인 거거든요. 똑같이 무슨 그 보고서를 쓴다고 해도 그거는 창의적인 일은 아니지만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아니거든요. 거기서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쓰는 사람이 있고, 하다못해 청소를 해도 좀 더 빠른 시간에 좀 더 편하게 좀 더 효과적인 청소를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삶 자체가 누가 시키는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게 창의적이지 않은 거는 아니거든요. 그 일을 함에 있어서 방법을 만들어내는 거.
근데 보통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걸 보면 뭔가 대단한 생각, 대단한 결과물을 끄집어내길 굉장히 바라세요. 좋죠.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죠. 저는 근데 우리 지금 모든 아이들은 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굳이 학원을 다닌다? 집중적인 어떤 트레이닝을 받는다? 물론 그거 트레이닝을 받아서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용어 자체를 우린 잘못 쓰고 있다는 거예요. 창의력은 길러지거나 발굴하거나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 창의력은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풀어두면 창의력은 저절로 나오는 건데, 자꾸 창의력을 키우고 끄집어내고 기르고 이런 쪽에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풀어놓거나 그냥 내버려 두거나 그거를 못하는 거예요. 창의력 강의, 창의력 수업하는 데를 가보면요, 어떤 틀에 자꾸 맞춰져서 생각을 하게끔 해요. 그건 절대 아닌데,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굉장히 창의력을 길러줘야 돼 라는 말 그 자체 용어를 생각하지 마셔야 된다는 거예요. 창의력은요, 풀어주면 그냥 나오는 게 창의력이거든요. 근데 아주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틀에 맞춰서 엄마, 아빠, 어떤 부모님의 어떤 그런 거에 맞춰서 책을 너무 많이 보시거나 강연을 너무 많이 들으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 돼. 우리 아이는 다 자라서 어떤 일을 해야 돼. 어떤 스케줄을 쫙 짜놓고 거기에 맞춰서 책도 몇 살 때부터, 말은 언제부터 떼어야 되고 영어는 언제부터 어떤 걸로 해서 자꾸 자꾸 이렇게 틀을 짜줍니다. 틀을 짜주고 그 안에서 창의력인 그 생각을 끄집어내기 위한 또 어떤 훈련을 요구를 하고 시키죠. 아닌 거죠. 이 말씀 들으시면 아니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여러분? 굉장히 답답한 거예요. 창의력은 그냥 자연적으로 풀어주기만 해도 나오는 거예요. 대신에 그 풀어져서 나오는 생각들을 인정해줘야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그게 어떻게 하면 그 아이가 내뱉은 어떤 의견을 어떻게 하면 실현시킬 수 있을까를 같이 고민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고 선생님들의 역할인데, 그냥 이미 만들어진 어떤 거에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찾는 거예요. 찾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에 마찬가지로 어떤 주제나 타이틀을 주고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생각해봐. 이걸 어떻게 빨리 할 수 있는지 얘기를 해봐. 아니면 사건을 주고 이걸 해결을 해야 돼, 우리는. 근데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해결 방법이 네가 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의 조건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조건을 갖고 네가 할 수 있는 걸 해봐. 이렇게 얘기할 그걸 창의력 훈련이라고 하는데 그건 창의력 훈련이 아닌 거죠. 이미 주어진 어떤 조건들을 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창의력은 그런 거 없이 내가 무엇을 봤을 때 내가 떠오르는 내 생각이 자유롭게 펼쳐져 있는 상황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은 굉장히 뛰어나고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그 아이들의 왜 그 의견을 꺼냈는지를 들어보면 그 나름 굉장히 논리적인 거예요. 누가 예전에 전화기라는 걸 들고 다녔으면 좋겠다. 전화기에 음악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런 걸 누군가가 얘기를 꺼냈을 때, 야, 그 말도 안 얘기 하지 마 라고 누군가는 분명히 얘기해서 실현 못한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생각이 틀리지 않고 괜찮겠는데, 야, 굉장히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주위에 응원을 받았던 사람 중에는 그거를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런 생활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야, 와, 누가 이런 생각을 했지? 하고 경탄하고 놀랄 때 우리 스스로 우리 아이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막았다는 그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지금 내놓는 이야기, 내놓는 생각, 와, 이거 이렇게 해야지 하면, 야, 그게 말이나 되니? 그게 가능해? 라고 말했던 적이 없는지 우리 부모님들 중에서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으면 이제부터 그걸 고쳐야 돼요. 야, 되게 재밌겠다. 그거 완전 신나겠는데? 근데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 같이 의논은 안 하더라도 그 정도의 여유와 응원을 해준다면 굳이 그 아이를 데리고 손을 붙잡고 창의력을 키우는 학원 트레이닝을 해주는 어떤 장소 강의를 들어 다닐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 시간에 더 많이 놀게 해주고 더 많은 것을 보게 해주고 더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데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 어머님들이 방학 때 되면요, 물론 숙제가 있어서 그럴 수는 있는데 미술관, 박물관, 어떤 전시회 이런 데 많이 다 가죠. 그런데 미리 그 전시가 어떤 건지 읽어보시고 공부하시고, 또 가면 이제 이어폰 끼고 듣잖아요. 그거를 일일이 다 코치를 해주십니다. 근데 특히 그림 같은 경우는 저는 그래요. 그거를 해설을 듣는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미리 알고 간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유가 되시면 그냥 맨 처음에는 그냥 아무 어떤 팁 없이 그냥 그림을 보게 하고 작품을 보게 하고 소리, 음악을 듣게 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빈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림을 보고 음악을 듣고 연극을 보고 어떤 활동, 작품을 본다는 거는 굉장히 아이한테 큰 자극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참 얘기하고 오늘 그림이 어땠는지 그림을 고루 다 볼 필요도 없어요. 어떤 아이가 어떤 작품 앞에 장시간 이어폰을 끼지 않았지만 장시간 있었다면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 아이가 거기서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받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오늘 뭐가 좋았는지, 어떤 게 좋아, 왜 그 그림 앞에 한참 있었는지, 그 작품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는지, 아니면 어떤 작품을 왜 그냥 지나갔는지에 대해서만 살짝 얘기하고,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 작가에 대해서 책을 읽어본다든지, 그러면 이거를 굳이 이어폰을 끼고 듣지 않아도 그 작품에 대한 해설이 나와 있는 책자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우연하게 그걸 보고, 아, 이 아이가 엄마랑 어랑은 아빠랑은 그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야, 여기 도서관에 아니면 서점에 이 책이 있구나, 보니까 이거는 이런 작가가 이런 의도였네 라고 생각하고 또 의견을 나누시는 거는 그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 여태까지 그럼 내가 이어폰을 끼게 하고 이런 게 잘못이란 말이야 이런데 그 잘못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맨 처음에는 무의 상태에서 작품을 보고 작품을 듣고 만지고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왜 가끔 예능 프로그램 보면 벌칙으로 가려진 통 속에 손을 넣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gasps> 막 약간 뭉크덩하거나 감촉이 이상한 거 잡으면 오! 막 이런 장면들 나오잖아요. 그게 그래서 만져보는 것도 촉감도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뭘까? 라고 생각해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예를 들어 오이라고 호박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아이들은 이거를 어떻게 생각할까, 뭐라고 생각, 굉장히 그 손에 만지는 자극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거죠. 그림도 그런 거고, 음악도 그런 거고, 조각, 어떤 연극 이런 걸 볼 때도 그냥 미리 없는 상태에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중에 궁금하면 그거를 서점에 가서 찾아서 그때 이제 작가가 어떤 의도였는데 나랑은 뭐가 달랐구나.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게 좋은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풀어놔 주는 거예요. 단지 풀어놨는데 그냥 그걸로 끝인 건 아닌 거죠. 어떤 의견, 되풀이 됩니다만 아이가 뭔가 얘기를 했을 때 그거를 박수 쳐주고 굉장히 훌륭하고 신기하고 좋고 남들은 하지 못한 생각이다라는 응원의 한마디, 그거 굉장히 좋고, 근데 거기에 관심이 더 있으면 같이 관련 서적을 찾아주는 거, 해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 그 정도까지. 너무 나서서 부모님이 다 해주려고 장을 펼쳐주는 거. 여러분, 올여름에는요, 우리 어린 친구들, 우리 어린 학생들, 청소년들 좀 풀어놓고 마음껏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해주자고요. 창의력은요, 끄집어내고 길러지고 키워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창의력은 풀어놔주는 겁니다. 그 용어 자체에서 우리가 말을 자꾸 하고 용어 자체에서 와서 우리가 잘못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걸 한번 우리 이번에 고쳐나가는 여름, 아이들이 정말 창의적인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펼쳐줘 줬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